안녕하세요. 크리스찬 인사이트 이집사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카이로스를 이해하기 위해서 먼저 알아야 할 영, 혼, 육의 개념에 대해 먼저 알아봤는데요. 인간은 보이는 세계에 속하도록 지음받았지만 영적인 존재고 이 영적 세계와 소통할 수 있으면서 또 그 소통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릇과 같아서 영적인 존재를 인간의 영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도 이야기했었습니다. 그런데 타락이 인간의 혼과 영의 질서를 깨뜨렸기 때문에 지금은 그 영의 기능이 창조되었던 때의 역할을 하지 못하고 왜곡되어 있다는 이야기도 했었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질서 속에서 영은 무슨 일을 할까요? 영은 서로 끌어당겨 하나가 되게 하는 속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육은 분리하고 고립시키고 나누어지게 합니다. 인간의 세상이 그렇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됨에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또 영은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을 겪을 때 하나님을 선택해서 침체되지 않고 영적인 성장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 과정을 통과해야만 인간에게 영적인 권위가 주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창조 세계의 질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책을 읽으면서 내가 육적인 삶을 살고 있는지 영적인 삶을 살고 있는지 한번 돌아봐야 할 시기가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되더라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영의 원리를 따르고 영을 강화시키는 방향으로 성장해 나가는 삶을 선택해야 할 겁니다. 용서하지 못할 사람을 용서하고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을 이해하는 것이 바로 그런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영적인 삶이 카이로스와 어떤 상관이 있을까요? 이 작가는 아브라함의 이야기로 예를 들어 설명합니다. 크로노스의 시간에서 일어나는 일들, 매일 먹고 마시고 자고 일하는 이 육과 혼의 일들은 영의 일들과는 분리된 시공간에서 일어난다. 아브라함도 매일 그가 사는 시공간을 보고 밟았다. 그러나 그것은 그저 크로노스의 시공간에서 일어나는 일이었을 뿐 카이로스의 시간은 아니었다. 하나님의 말씀, 영적인 시공간 속에서 있던 그 말씀이 아브라함이 살아가는 시공간 속으로 침투해 들어온 것이다. 이것이 영적인 순간이다.
매 순간이 영적인 순간이 되는 것이 중요하다. 그것은 하늘이 임하는 순간이다. 일상에 묻혀 땅의 시간, 크로노스의 시간으로 흘러가게 하지 말라. 우리의 시간은 카이로스의 시간이 되어야 한다. 우리의 육신은 크로노스의 시간 속에 살아갑니다. 하루가 크로노스의 시간이라면 카이로스로는 천년처럼 길게 확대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찰나의 순간에도 천년의 변화가 일어나죠. 예수님의 십자가의 순간이 수천 년 인류 역사의 방향과 의미를 결정한 것처럼요. 작가는 자신의 삶 속에서의 이런 영적인 순간들을 되짚어 보면서 하나님의 순간들이 자신의 인생에서 어떤 기적을 만들어냈는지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가능했던 것은 카이로스의 시공간의 본질이 하나님의 능력이 만들어내는 능력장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인간은 어떻게 카이로스와 연결되는 걸까요? 이 책에서 저자는 야곱의 시간에 카이로스의 시공간이 침투해온 사건을 예를 들어서 설명해 줍니다. 옛날 그 과거에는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고 돌베개를 베고 잔 베델을 하나님의 집이자 하늘의 문이라고 해석했지만 사실 그것은 특정한 장소나 건축물이 아니라 사람, 즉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당신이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거죠. 그렇다. 사람, 하나님의 아들들. 당신이 하나님의 성전이다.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전이다. 카이로스의 시공간이 크로노스의 시공간으로 들어오는 하늘의 문은 구약에서 성전이라고 불린 특정 장소나 구조물이 아니라 바로 사람이다. 그리고 그 하늘의 문을 여는 것은 하나님과의 소통으로 가능해집니다. 기도와 거룩함, 믿음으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시공간이 사람을 통해서 열렸을 때 우리는 크로노스의 시간에서 볼 수 없었던 기적을 만나게 됩니다. 여호수아가 태양을 멈추는 것을 본 것, 이사야가 하나님의 보좌를 마주한 것, 에스겔의 환상, 그리고 엘리야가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는 것을 본 것 같은 기적 말이죠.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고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난 예수님의 기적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것은 가장 강력한 하늘의 문이었다. 하늘의 구원과 축복이 크로노스의 시공간에 이 땅에 임했다.
책에서는 이것을 heavenly touch라고 부르는데요. 하나님의 임재와도 같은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성경 속에서만 일어나는 일일까요? 아닙니다. 지금도 카이로스는 사람들의 속에서 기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마약 중독자가 회복되고 시한부를 선고받았던 사람들이 살아나기도 하죠. 카이로스의 시공간이 임할 때 그곳에 치유와 기적이 일어납니다. 하지만 카이로스와 크로노스의 시공간을 연결하는 문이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의 마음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게 됩니다. 죄성과 자유의지를 갖고 있는 인간은 영을 움직이는 마음과 혼을 움직이는 마음을 완벽하게 구분해내지 못합니다. 카이로스의 시공간은 그 문을 여는 사람의 마음이 영을 움직이는 마음일 때 열린다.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 맞춰져 있을 때야만 삶에서 카이로스의 시공간을 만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은 인생에서 이 카이로스의 시간을 만난 적이 있으신가요? 그런 체험이 있으시다면 그 시간이 내 삶의 매 순간 임할 수 있기를 기도하고 기대하면서 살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불안과 염려는 크로노스의 것입니다. 분노와 미움, 부정적인 생각, 불순종은 육적인 생각입니다. 살아가면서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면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우리 인생에 하나님의 시공간이 열릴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카이로스 1편 하나님의 시공간의 내용인데요. 2편에서는 하나님의 타이밍에 대해서 다루고 있더라고요. 언젠가 좀 시간이 지나서 이권에 대한 이야기도 한번 해볼게요. 나의 한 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카이로스의 시공간이 열리고 이 땅에 하늘의 시공간이 임하기 위해서는 선행되어야 할 것이 있다. 그 통로가 되는 사람, 바로 당신 안에 먼저 카이로스의 시공간이 임해야 한다. 당신 안에 임하는 하나님의 완전한 임재와 통치, 그 임재로 인한 평강, 그 통치로 인한 거룩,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한 긍휼과 사랑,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순종과 믿음. 이 카이로스의 시공간이 먼저 그 문인 당신에게 임할 때, 당신의 마음과 생각 속에서 이루어질 때, 그때 비로소 당신의 영이 움직이기 시작하고 그 영이 하늘의 문을 연다. 그리고 당신의 영을 통해 열린 하늘의 문이 당신 주변으로 확장되기 시작한다. 지금까지 크리스찬 인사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